드디어 김건희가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왜 이제서야 출석했을까요? 2022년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의혹으로 논란이 된 김건희. 이재명정부 들어 특별검사가 임명되며 수사에 급물살이 붙었습니다. 이번 출석은 특검 조사에 응하기 위한 것으로 2020년 이후 처음으로 공식 수사기관의 모습을 드러낸 셈이죠. 주요 혐의는 주가조작 공모 여부와 허위거래 정황인데 김 여사 측은 여전히 무혐의를 주장 중입니다. 김건희의 출석, 단순 조사일까, 기소 수순일까? 특검 결과에 따라 정치권의 판도가 뒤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번 특검, 과연 어디까지 갈까요? 김건희는 검찰 출석 포토라인에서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심려 끼쳐 죄송하다라는 말을 했다는데, 이 말을 듣고 화나는 건 저뿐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